네, 현 정부는 경제를 중시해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경제는 좋아졌습니까? 경제가 좋아지려면 성장 방식이 옛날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것이어야 됩니다. 경제를 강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낡은 성장 엔진으로는 이 시대에 맞는 경제 성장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잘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재정정책, 저금리 정책 막 쓰면 경제를 돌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미 중국에게 밀렸죠. 우리나라의 강한 산업이었던 조선, 철강, 석유화학 등이 전부 밀리고 있습니다. 올해 수출만 해도 연초에 18% 이상 작년 대비 떨어졌고 경제 성장률도 이미 2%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방식으로는 아무리 해봐야 성장이 안 되는 거죠. 경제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경제하는 발상을 바꿔야 합니다. 이제는 양적 성장의 시대가 아니라 질적 성장의 시대입니다. 우리 모두가 창의와 아이디어와 새로운 방식으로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동시에 그런 경쟁력을 길러가는 과정 속에서 어려워진 근로자나 또 어려워진 사업체를 위해서는 사회적 안전망과 복지가 강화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옛날식 성장 엔진이 아니라 질적 성장, 그리고 격차를 줄여나가는 그러한 새로운 포용적 성장이 필요한 때입니다. 불평등 경제를 타파하는 것, 바로 이것이 미래 경제 성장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는 것이고, 획일적이고 권위적이고 밀어붙이기식의 경제정책이 아니라 대기업, 중소기업, 소기업, 벤처기업 할 것 없이 모두가 상생의 생태계 속에서 창의와 경쟁력을 바탕으로 제대로 경쟁할 수 있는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만드는 것, 이것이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제대로 경제 성장률을 올릴 수 있는 현대적 경제의 길이죠. 바로 이것을 위해서는 옛날식 경제 성장에 집착하는 현 정부, 새누리당, 옛날식 경제에 매몰되어 있거나 혹은 경제 자체는 관심 없이 오로지 분배만을 강조하는 그런 세력으로서는 제대로 된 경제 살리기, 우리 서민들이 피부에 다가오는 경제 살리기는 불가능한 것이죠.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경제정책, 국민의당이 공정성장, 공정분배, 격차 해소를 모티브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나갈 것입니다.